안녕하세요. 오늘은 짧지만 저의 일상을 잠깐 담아봤습니다. 네, 오늘 아침은 일단 간단하게 베이글에 단백질 쉐이크로 정했습니다. 네, 얼른 먹고 일을 시작합니다. 네, 오늘 점심은 소고기에 네, 흰 쌀밥으로 정했습니다. 맛있어 보이네요. 아, 요즘 빠져있는 나랑드. 누가 만들었는지 상 줘야 합니다.
야, 이거 어떻게 말하냐? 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일단 일을 마치고 피티를 가기 전에 간단하게 밥을 먹고 갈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그 제가 피티 가기 전에 어떤 걸 먹는지를 한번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저는 금방 소화가 돼야 하기 때문에 보통 계란 난백을 주로 먹습니다. 계란 난백을 만드는 거를 한번 찍어보도록. 이게 카메라에 대고 말하는 게 어, 굉장히 어색하네요. 밥 이백에 계란 흰자 이백 해서 김치까지 해서 얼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PT 도착했고요. 오늘은 뒷다리 할 생각입니다. 네, PT 끝내고 왔고요. 천국의 계단 이십 분까지 했는데 와, 엄청 힘드네요. 네, 얼른 집 가서 먹을 생각밖에 없습니다.
자, 집에 왔고 마지막 식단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